이십 대 빚더미에서 살아남은 비법. 일. 어둠 속에서 시작된 좌절. 이십 대 초반, 민수가 명는 젊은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창업에 뛰어들었다. 하지만 준비 부족과 무리한 투자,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장 변화로 인해 사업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 순간적으로 쌓인 빚은 은행 대출, 신용카드 빚, 그리고 가족에게 빌린 돈까지 포함되어 민수는 자신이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은 듯한 절망감에 빠졌다. 바닥에서 찾은 작은 희망. 모든 것이 끝난 듯한 그 순간, 민수는 우연히 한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다. 그 속에는 젊은 시절 꿈꾸던 미래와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포기하지 말자는 다짐이 가득 적혀 있었다. 일기장을 보며 민수는 깨달았다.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이겨내면 더 큰 세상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이 작은 깨달음은 민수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의 불씨가 되었다. 삼. 변화의 시작. 자기관리와 배움. 민수는 우선 자신의 재정 상황을 꼼꼼하게 분석하기로 결심했다. 매일 밤 그는 지출 내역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또한 재정관리와 투자에 관한 책들을 읽으며 돈의 흐름과 효율적인 자산 운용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다. 이와 함께 민수는 새로운 기술을 익히기 위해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 작은 아르바이트와 프리랜스 프로젝트에 도전했다. 작은 성공 경험들이 쌓이면서 그의 자신감은 서서히 회복되었다. 사. 작은 기회에서 찾은 도약의 발판. 자신의 재정 상태를 안정시키기 위해 민수는 먼저 한 달에 한 번씩 목표 금액을 마련하는 저축 챌린지를 시작했다. 그는 아르바이트와 프리랜스 일을 통해 벌어들인 돈을 철저히 관리하며 매달 정해진 금액 이상을 저축하는 데 성공했다. 그런 가운데 민수는 자신이 배운 재정관리 지식을 바탕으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금융 강의를 진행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규모의 청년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지만 차츰 그의 경험과 조언이 입소문을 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강의를 찾게 되었다. 이제 민수는 단순히 빚을 갚는 것에 머물지 않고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재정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비슷한 상황에 있는 청년들에게 희망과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멘토로 거듭났다. 오. 결론. 실패는 새로운 시작의 발판. 민수의 이야기는 이십 대의 쌓인 빚과 절망 속에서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배움을 통해 자신을 재정비함으로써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증명한다. 그가 선택한 비법은 단순했다. 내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다. 모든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새로운 시작의 발판이 될 수 있다. 민수처럼 우리도 어려운 시기 속에서 작은 노력과 꾸준한 배움으로 반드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되새겨보자.